드려드리겠습니다. 7번 제일 먼저 부르신 분은 아직은 이제 조금 미숙해요. 여러 분야에도. 그리고 또 조금 너무 많이 흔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7번 너무 많이 흔드는 경향이 있어요. 덮어놓고 그냥 전부 흔들어 제끼면 안 돼요. 아주 심한 건 아니지만은 조금 이렇게 뻗어줄 땐 그냥 밀어주고 이렇게 하는 습관을 좀 가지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10번 두 번째 부르신 분, 지저 올리는 부분이 있죠. 지저 올리는 부분. 이렇게 크게 지져주는 데가 있어요. 이런 데가 전혀 무시하고 그냥 밋밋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조는 다 괜찮은데 그런 부분이 굉장히 부족해요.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에 백운천재라고 그러셨죠? 책에 보면은 기역자는 생략한다라고 거기 돼 있어요. 배운 천재라고 해라고 돼 있어요. 기역자는 생략해라고 분명히 그 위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물론 안 돼 있는 책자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오늘 책 가져온 거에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백운천재라고 그러는 것보다는 배운 천재로 하는 게 옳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지적을 해드리자 그러면은 연세가 몇인지는 모르시겠지만은 좀 힘이 부족한 걸 느꼈어요. 아랫배에다 힘을 넣으시고 힘을 아랫배에 저장해 놓고 아껴 써야 돼요. 아껴 써야 돼요. 그게 공력이거든요. 호흡을 마음껏 들어 마시고 참아가면서 호흡을 가둬놓고 아껴 써야 돼요. 춘음을 아껴 쓰라 그러잖아요. 시조에서는 호흡을 아껴 써야 돼요. 배에다가 잘 가둬놓고 아껴 써야 돼요. 혹 남는 한이 있더라도 아껴 써야 됩니다. 그래야 강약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시조가 아름다운 시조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12번 내림목 하나만 잘 하셨으면은 상당히 좋은 점수가 나올 뻔했어요. 이게 결선에서는 뭐 흠 잡을 데가 없는데 내림목 하나가 흠이에요. 그리고 지조 올리는 거 이런 거가 앞사람에 비교해서 훨씬 잘하셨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공력도 좋고요. 공력도 굉장히 다른 분에 비해서 조금 탁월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림목만 빨리 고치세요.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과 나왔나요?